다들 잘 자요. 굿밤. 나는 말룡이랑 자야 돼. 말룡이 여기 지금, 말룡이 여기 지금 침대 깔아가지고, 예, 말룡이랑 우리 말룡이 내 아들이랑 자야 되니까 다들 잘 자요. 어, 말룡아 잠깐만. 어. 어휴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이, 아이, 가만히 있어. 말룡아, 잠깐만. 어. 아니, 내가 발려, 응. 일로와, 일로와. 응. 응. 아니, 눈곱 좀 띄워줘야 돼. 말룡이 나한테 순둥이지. 어, 그렇지, 말룡아. 눈, 아빠가 눈곱 띄었지? 응, 난 반려동물 관리사라 가지고. 응, 난 반려동물 관리사라 가지고. 강아지도 잘 다뤄. 말룡아, 자자, 아빠랑. 잘까? 너 거기 있어. 아빠랑 잘 거야? 말룡! 선풍기 틀고 잘까? 일로와. 아빠 선풍기 틀어줄까? 응, 더워? 우리 애기. 그래, 그래. 그래서, 자. 덥지? 어, 그래. 시원하게 자. 잠깐만. 아빠 여기, 이, 이쪽, 이쪽 봐봐. 이쪽 눈 봐봐. 눈곱 있나 봐봐. 응. 아니. 조만간 털 밀어줄까, 아빠. 아, 가만히 있어봐. 더워? 알았어. 자, 자. 모털도 사. <laughs> 자. <laughs> 오늘 말룡이랑 잘게요. 시청자분들. 굿밤. 말룡이랑 자. 나는 말룡이랑 항상 여기 있어 자. 침대에서. 말룡아, 아빠는 잘까? 그래도 이, 얘가 나랑 자는 습관이 있어가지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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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알았어. 에이, 다른 사람은 물어도 나는 안 물어. 그치, 말룡아? 자자, 아빠랑. 응? 자, 자자. 아빠 선풍기 틀어줬지? 이거 시원하게. 그래, 그래, 그래. 응, 여기, 여기서 자자, 아빠랑. 어우, 그렇지. <laughs> 시원해. 아유, 그래, 그래. 아유, 그래. 잘했다, 잘했다. 응. 잘게요, 시청자분들. 나중에 뵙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.